안녕하세요, 까로나입니다. 오늘은 캄보디아 말로 형용사를 강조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. 네, 캄보디아어 형용사를 강조하는 말들은 정말 수도 없이 많이 있겠지만요. 오늘은 기초 단계에서 쉽게 편하게 외워서 쓸 수 있는 세 단어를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. 바로 ណាស់, មែនទែន, 그리고 ពេក 이 말입니다. 네, ណាស់, មែនទែន, ពេក 이 단어와 함께 연습해 볼 형용사는 ស្អាត, ស្អាត입니다. 이 말은 예쁘다, 아름답다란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. 보통 예쁜 여자, 예쁜 집 이렇게 외관이 예쁜 것들을 묘사할 때 사용해요. 예쁜 여자, ស្រីស្អាត. 예쁜 집, ផ្ទះស្អាត. 이런 식으로요. 발음을 좀 주의하셔야 돼요. 한국어로 제가 싸앗, 싸앗 이렇게 표기했지만 제가 이 말의 발음을 가르치는 방법이 있어요. 앗을 먼저 발음해 보세요. 앗. 그리고 앞에다가 살짝 쌍시옷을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좋습니다. 앗, 앗 이렇게요. 네, 그럼 앗, 예쁘다란 뜻의 이 형용사와 시작할 때 알려드린 세 개의 단어를 조합해 보겠습니다. ស្អាតណាស់, ស្អាតណាស់ 아주 예뻐요. ស្អាតមែនទែន, ស្អាតមែនទែន 정말 예뻐요. ស្អាតពេក, ស្អាតពេក 너무 예뻐요. 첫 번째, 두 번째 거는 괜찮은데 세 번째 거는 어감이 좀 이상하게 들리죠. ពេក, 너무라는 뜻의 이 말은 부정적인 뜻의 형용사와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. 한국어의 너무가 그렇듯이요. 싼 말고 다른 말을 넣어봐요. 부정적인 뜻이 나는 크다, 너무 크다, ធំពេក, ធំពេក 너무 어렵다. ពិបាកពេក ពិបាកពេក 이런 식으로요. 네, 다른 형용사를 하나 더 연습해 볼게요. 여러분 다 잘 알고 계시는 ឆ្ងាញ់, ឆ្ងាញ់ 맛있다라는 뜻의 형용사. ឆ្ងាញ់ណាស់ 아주 맛있어요. ឆ្ងាញ់មែនទែន 정말 맛있어요. ឆ្ងាញ់ពេក 너무 맛있어요. 어색하지요? ឆ្ងាញ់ 말고 뭐 달다라는 말, 예전에 망고 먹을 때 제가 했던 ផ្អែម 적당히 맛있으면 좋은 거지만 너무 달아요. 적당히 달면 좋지만 너무 달아요. ផ្អែមពេក ផ្អែមពេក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. 오늘은 이만하고 마치겠습니다. 형용사를 강조하는 세 단어 ណាស់, មែនទែន, ពេក 잘 기억해 주시고요. 다음에는 형용사를 부정하는 뭐 별로 뭐뭐합니다, 전혀 뭐뭐하지 않습니다, 이런 말들을 공부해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만하고 마칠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까로나였습니다.ជម្រាបលា.